김도경 시작.
김도경.
어? 김도경 맞죠?
네, 네.
예, 김도경 시작. 김도경, 예, 김도경, 예, 김도경, 김.
감사합니다. 어, 어, 저 여덟 명 중에 네 명은 제 자녀고요. 네, 아들둘, 딸둘. 어, 단무지를 운영한 지는 한 사 개월 정도 되는데 무턱대고 그냥 시작했어요. 기본, 기-, 독서 기본만 듣고 아무 생각 없이 벌리자 들이댔더니 <laughs> 지금 아홉 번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다 오자고 하는데 다들 이게 가족 간은 연휴 기간이라서 못 오셔서 저희 이제 친오빠가 얘기하기를 자기는 주말에 일을 해야 되니까 첫째, 둘째를 데려가 줄 수 있냐 그래서 보내라고 그랬더니 중삼 조카가 자기 친구도 다 오고 싶다 해서 어, 보내라고. 저희 딸 중이 딸이 어, 엄마 내 친구는 그래 가자 그래서 중학생 네 명, 초등학생 네 명을 데리고 왔어요. 어, 제가 좀 강력하게 하드 트레이닝을 시켰습니다. 어, 저희 아이들 어제 밤 열두 시까지 저희 십구 조 본궤적을 하고 토론을 하다 잤어요. <laughs> 아침에 못 일어났어요. <laughs> 박수 좀 보내주세요.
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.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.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. 자, 전체를 향해서 한번 경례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차렷 경례. 아.
감사합니다. 어, 청소년 캠프를 여기 애들 다 데려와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조그만 학원을 하고 있는 원장 일 년 차밖에 초보인데요. 독서 경영도 초보, 시간 경영도 초보. 어, 근데 아이가 중이 큰 애인데도, 어, 부모로서도 초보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여기 와서 오늘 되게 많이 울었어요. 어, 오늘 네. 어, 그 공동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신 강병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내가 정말 너무 이기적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구나, 나비를 하고 했던 것도 나의 성공을 바라고 했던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요. 어, 정말 제 자신을 좀 깨트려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고 싶은데 내 안에 그것들이 너무나 많은 것들이 걸림돌이 돼서 못 나가고 있는 제 모습을 이박 삼 일 내내 느꼈어요. 이거 어떻게 깰까가 저희 과제인 것 같고요. 좀 저 자신을 깨트려서 정말 이 공동체에 아주 작은 벽돌 하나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